끝내주게 맛있어요. 구우면은
갯가재의 제철은 오월에서 팔월이 제철인데요.
구우면은 끝내주게 맛있어요.
갯가재를 구우면 고소한 맛이 절정입니다. 갯가재는 단백질이 풍부해 근육 형성에도 좋아요. 필수 아미노산 아르기닌 성분이 풍부해 성장기 발육에 도움이 되어 아이들에 좋습니다.
조금 싱거울지 모르니까 약간 뿌리면 또 간이 짜.
갯가재는 항산화 물질을 함유하고 있어 면역력 기능 향상에 좋습니다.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어 심혈관 건강에도 좋은 해산물입니다.
찔려서.
드시기 좋게 하려고요.
난 날개. 드세요. 더워?
요걸 이렇게 쫙 벗기면 쫙 까져 여기. 그러면 고기에서 살만 쫙 빼주시는 거예요. 가운데 이거 살이 많잖아요. 이렇게 쫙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까지는 거예요. 그러면 요거 뭐 등에 알 같은 것만 싹 빼서 드시는.
맛과 영양이 듬뿍 든 갯가재를 꼭 한번 맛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